SUV도 전기차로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은 이제 우문이 됐다. 이미 전기차 SUV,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는 눈앞에 와있다. 지난 5월 현대차가 코나 일렉트릭을 출시한 데 이어 지난달 기아차가 니로 EV 판매를 개시하며 국내 전기차 SUV 시장이 열렸다. 소형 SUV인 두 차는 한 번 충전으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린다. 소형 SUV뿐만 아니다. 테슬라, 재규어 등 수입차들은 중대형 SUV까지 전기차로 내놓기 시작했다. 한 번 충전으로 385에서 480km 주행, 전기차 SUV 대중화 열렸다. 그동안 전기차의 선택폭은 경차나 준중형 세단에 한정돼 있었다. 차체 중량이 무거워질수록 배터리 1회 충전으로 갈 수 있는 거리가 짧아지기 때문에 양산이 어려웠다. 그러나 배터리 성능과 차량 경량화 기술이 발달하면서 중량이 무거운 SUV도 개발이 가능해졌다. 첫 단계는 소형 SUV지만 중대형 SUV도 속속 개발되고 있다. 국내에 처음 등장한 전기차 SUV인 코나 일렉트릭은 출시 이후 지난달까지 약 3개월간 2679대가 팔렸다. 국내 베스트셀러 전기차 세단인 아이오닉 EV가 같은 기간 팔린 양 1334대의 2배였다. 이 차는 1회 충전 시 주행거리 406km, 가 아이오닉 EV 200km의 2배에 달해 화제를 모았다. 지난달 기아차는 니로 EV를 내놓으며 시장에 불을 붙이고 있다. 니로 EV는 코나 일렉트릭보다 주행거리 385km는 약간 짧지만 차량 크기는 전장 20cm 등 조금 더 커 비교적 넉넉한 실내 공간이 장점이다. 가격은 둘 다 4천만 원 후반대지만 국가, 지자체 보조금을 받으면 3천만 원 안팎으로 떨어진다. 업계 관계자는 전기차는 배터리를 많이 넣으면 주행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중대형 SUV도 만들 수는 있지만 생산 비용이 높아져 합리적인 가격으로 양산하기는 어렵다며 그러나 배터리 경량화 기술이 계속 발달하는 만큼 조만간 중대형 SUV도 대중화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테슬라, 재규어 1억 원대 중대형 전기차 SUV 출시. 벤츠, 아우디도 준비 중. 전기차의 장점은 시속 0km에서 100km까지 가는 순간 가속시간 0-100, 이 고성능차 수준으로 짧고 추진력이 좋다는 것이다. 연료를 태워 발생한 에너지가 바퀴에 도달할 때까지 에너지 손실이 많은 내연기관차와 달리 전기에너지가 직접 모터와 바퀴에 전달되기 때문이다. 최근 테슬라와 재규어가 국내에 공개한 전기차 SUV는 0-100이 각각 4, 9초, 4, 8초로 고성능차 수준이다. 테슬라는 지난 17일 서울 강남에서 1회 주행거리가 386km인 대형 전기차 SUV 모델 X를 공개했다. 모델 X의 외관은 마치 세단 같지만 뒤 적재 공간을 좌석으로 활용하면 최대 7명까지 탈 수 있는 대형 SUV다. 뒷좌석 문을 당겨 여는 것이 아니라 양날개처럼 위로 올라가며 열려 좁은 주차 공간에서 편리하다. 국내에 처음 소개되는 모델 X 100D 차종 가격은 1억 3,490만 원으로 오는 31일부터 일반 판매를 접수하고 2016년부터 예약에 참여한 구매자는 연내에 차량을 받을 수 있다. 재규어가 연내 국내 출시하는 중형 전기차 SUV 아이페이스는 1회 충전 시 480km의 주행거리를 자랑한다. 최대 토크, 엔진이 한 번 돌아갈 때 내는 힘, 가 스포츠카 수준인 71kg에 달한다. 메르세데스 벤츠와 아우디도 다음 달 경쟁에 합류한다. 벤츠는 전기차 SUV인 EQC를, 아우디는 중형 전기차 SUV e-tron을 글로벌 시장에 공개한다. 모두 주행거리 400km 수준으로 알려졌다. 쌍용차도 2020년 준중형 전기차 SUV 출시를 목표로 개발을 진행 중이다. 김필수 대림대 자동차학과 교수는 지난해 전 세계 전기차 시장 규모는 110만 대 정도로 3에서 4년 후엔 300만 대 이상 될 것으로 전망된다며 그때쯤엔 전기차 수익성이 높아지고 디젤이 중심인 중대형 SUV 시장도 전기차가 대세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Copyright 조선비즈 and 초장비즈, 캄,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